I find it hard to read you. You never say what's on your mind, yeah. I'm going crazy all over you. Just for a second, can you try? Every time you've been calling, saying this is what I want, then you ghost for a week and leave me hanging all alone. Push me back, pull me in, and the other way around. Pull me in, push me back.
안녕하세요, 깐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페이스리프트로 새롭게 탄생한 싼타페입니다. 신형 2021년식 싼타페 디젤 프레스티지 옵션 스마트 센스 2와 파노라마 선루프를 적용한 싼타페에 궁금한 점이 있었다면 오늘 준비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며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깐다또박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싼타페 차량 길이는 4800mm, 차량의 폭은 1900mm입니다. 전면 디자인은 곡선미가 강조된 디자인으로 full LED projection 헤드램프 라이트는 제가 보기엔 유유처럼 보였지만 알고 보니 독수리의 눈을 상징화한 디자인이라고 하더라고요. 다시 보니 날렵한 눈매가 독수리의 눈을 닮은 것 같기도 합니다. 싼타페에는 헤드램프 leveling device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더 뉴 싼타페에는 이중 접합 차음 유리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두 겹의 유리로 이루어져 소음이 실내에 유입되는 것을 감소시켜 주어 운전 쾌적성을 향상시켜 주어 좋았습니다. Roof rack도 장착되어 있어 자전거와 같은 스포츠용품을 고정할 수 있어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싼타페의 후면 디자인은 기역자로 되어 있으며 일자로 쭉 뻗어있는 후면 디자인이 세련되어 보였습니다. 싼타페에 장착된 휠은 20인치 알로이 휠입니다. 타이어는 콘티넨탈 제품이며 크로스 LX 스포트입니다. 앞 255, 45, 20, 뒤 255, 45, 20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싼타페의 실내 디자인은 4.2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 10.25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 스웨이드 헤어라이너, 크루즈 컨트롤, 가죽 steering wheel, dual full auto 에어컨, 통합 주행 모드 trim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싼타페의 12.3인치 full LCD 클러스터는 편의사양으로 추가할 수 있는데요. 4.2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는 4인치 컬러 LCD로 이루어진 상태창을 계기판 중앙에 위치시켜 외기 온도 및 trip 컴퓨터 정보 등 차량의 상태를 다양한 컬러 그래픽으로 운전자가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싼타페의 10.25인치의 스마트 내비게이션은 center fascia 다이얼로도 컨트롤을 할 수 있으며 터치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모니터의 위치가 전방 주시하면서 운전하기에 보기 좋았으며 10.25인치의 넓은 화면은 시인성이 좋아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싼타페의 실내 재질들은 대부분 가죽으로 되어 있으며 알칸트라 헤드라이너가 고급스러움을 더해주었습니다. 싼타페의 운전석 시트는 가죽으로 되어 있으며 고급스러우면서도 편안한 착좌감이 느껴져 좋았습니다.
싼타페의 수납 공간은 국산 자동차답게 door pocket, armrest 콘솔, center fascia, cup holder 등 충분하였습니다. 싼타페의 뒷좌석 공간은 운전석 시트를 최대한 뒤로 당겨도 legroom이 남았으며 키 180의 성인 남자가 편안하게 앉아도 legroom과 headroom 모두 여유로웠습니다. 싼타페의 편의사양은 주행보조기능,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차량 출발 알림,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운전자 인식형 스마트 주행 모드, 앞좌석 열선 시트 및 통풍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 steering wheel 열선, 공기청정 기능, 전동 트렁크, auto hold, 주유구 push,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주행보조 기능은 시내에서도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였으며 고속주행 시에도 안정적으로 주행이 가능하였습니다. 싼타페 트렁크는 전동으로 작동되며 차박용 SUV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아이스박스와 텐트 장비까지 넉넉하게 들어가고도 남을 만한 공간이기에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2열 시트를 접으면 이렇게 여유롭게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되어 좋았습니다. 싼타페의 스피커는 기본 스피커인데도 저음, 중음, 고음이 모두 깨끗하게 들려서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I got this weight on my shoulders, slowing me down. I don't know how it came about, and why the world is spinning faster every night. I feel I'm stuck in reverse somehow. But it ain't no one's fault that I am stuck here. No one to blame this on. Feeling so hopeless. I keep on pouring salt on my wounds when I shouldn't stay.
싼타페에 탑재된 디젤 엔진은 싱글 터보 4기통 엔진이며 202마력 45토크 엔진으로 일상 주행 시 크게 불편한 점은 없었습니다. 미션 성능은 일상적인 주행을 하는데 부족함이 없었으며 괜찮은 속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싼타페의 코너링 성능은 4.8m가 넘는 차체와 1.7톤의 무게감이 있는 SUV임에도 괜찮은 코너링 성능을 보여주었는데요. 시속 55에서 65km의 속도로 숏코너에서 큰 불안감 없이 잘 돌아나갔으며 롱코너에서도 안정적으로 속도를 높이며 돌아나갈 수 있었습니다. 싼타페의 승차감은 프레스티지 옵션으로 전체적으로 푹신하면서도 노면의 잔진동을 걸러주었는데요. 방지턱을 넘어갈 때 충격 흡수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조금 아쉬웠습니다. 디젤의 연비는 리터당 약 12에서 14km로 유지 비용 면으로 보았을 때 만족스러웠습니다. 싼타페의 외관 전면의 곡선 라인 디자인도 좋았지만 기아의 각진미와 곡선미 디자인을 적절하게 섞은 디자인이 탄생했으면 하는 다소 아쉬운 생각이 들었는데요. 2021년식 싼타페 프레스티지 출고를 기다리시는 분들과 2021년식 싼타페에 대하여 궁금하셨던 분들이 있었다면 오늘 깐또의 싼타페 REVIEW 영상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